그냥 버리면
아니, KT 와서 이렇게 있으니까 어때요, 레헨 선수?
어떠냐고요? 히라이 감독님 있어서 재밌습니다.
어,
거짓말 치지 마.
너 재밌어.
히라이 감독님 왜요?
감독님이요? 그냥 보고 있으면 재밌어요.
왜요? 어떤 부분이?
여기
감독님 눈에 잘 안 보이시는데.
여기 자주 보니까 나 자주 해. 나 진짜 맨날 해. 근데 이제 그 비디 선수가 잘 알 거예요. 같이 오래 했으니까 말해줄 거예요.
갑자기 감독님 얘기로.
빨리 얘기해 주시죠, 비디 선수 감독님에 대해서.
감독님이랑 안 친해.
와, 너 큰일 났다 이제. 감독님 이거 보신다 이거 또. 큰일 났어 이제.
아니, 갑자기 가니까 break time 하면서 10분만 위닝 한 판 이기고 오라는데요?
근데 인정?
오케이, 오케이. 드리블. 천재적인 드리블. 아래.
그거죠.
옆으로. 패스 넣어주면서 바로 슛! 아래로 패스. 기모티.
아니, 태클을
태클을 왜 걸어?
아니, 공을 줬는데 태클을 거네.
가만히 있는데.
진짜 아, 신났다 야. 니나 너 롤하기 잘했다. 롤 진짜 잘한다.
오케이, 옐로우 카드 쓰고.
형, 나 첫판이야. 아예 첫판이야.
오,
어, 뭐야?
야, 레드카드 처음 봐라.
와.
맛있더라.
스루 패스. 가 아니라 위로 패스.
와.
이번에 말하면서 다시 읽어볼게요. 좋아요. 좋습니다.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. 멋있네요. 쭉 한번 웃어줘야죠. <laughs> 좋네요. 카메라. 네. 좋아요.
딱 이렇게. 사인 잘했나?
거기서 얼굴 딱 보면은 나 오늘 아빠 정말 엄마 안 돼요.
무슨 소리야?